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표 패밀리카로 정숙성과 안전성, 각종 편의 옵션으로 꾸준하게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카니발 사 세대 구인승 디젤 시그니처 모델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풀 옵션 차량으로 부족함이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구만 육천삼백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준수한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듀얼 썬루프, 컴포트 패키지, 모니터링 패키지, 스마트 커넥트, 드라이브와이즈, 스타일까지 꽉 찬 옵션이 장점인 차량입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도시적이면서 세련된 느낌이죠. 보닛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아무래도 블랙 차량이다 보니까 앞쪽에 돌틴 흔적들이 좀 미세하게 좀 많이 보이고 있어요. 고객님들 전체적으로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피디님 이쪽에 보시면 엠블럼을 좀 사제로 교체를 하신 것 같아요. 이거 교체하시면서 스크래치가 난 것 같습니다. 고객님들 이쪽에 붙여준 적이 있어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전반적인 컨디션은 스톤칩 흔적들이 좀 곳곳에 보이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참고하시고요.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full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고요. 데이라이트 역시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auto high beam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환경에 따라서 변화가 되는 아주 좋은 기능까지 탑재된 차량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데 이쪽에 미세한 스크래치 살짝 보이고 있죠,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웅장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보니까 잘 이어져 있어서 상당히 볼륨감 있게 느껴지고 있고요. 상당히 세련된 느낌입니다. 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하단에 보시면 긴급제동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까지 탑재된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자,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자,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 있죠. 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범퍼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약간의 붓터치 흔적이라든지 스크래치들이 좀 곳곳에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블랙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잘 보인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자, 이쪽에 아주 미세한 붓터치 흔적 살짝 보이고 있죠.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투톤 휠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보시다시피 휠은 A급입니다. 자, 타이어는 한 삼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자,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들 찾아볼 수 없고요. 자, 뒷도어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데 이쪽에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살짝 보이고 있죠, 고객님들. 조금만 떨어지시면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자, 썬팅 부분 적당한 농도로 기포 올라온 곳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 있어요. 어, 블랙 차량이랑 잘 어울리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이 하단 부분에 스크래치 좀 보이고 있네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고요. 자, 운전석 도어 캐치 A급이고요. 고객님들, 이 차량 스마트 커넥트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키를 대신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뒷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자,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제가 아주 사소한 것까지 다 고지를 해드리겠습니다. 어우, 전혀 없네요. 자, 휠 상태도 보시면 A급 상태고요. 자, 타이어도 한 삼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자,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렬로 곱게 정리된 리어 램프가 차량을 좀 더 고급스럽게 연출해주는 모습이고요. 상당히 웅장한 모습입니다. 세련된 느낌이기도 하고요. 자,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죠? 깨끗하게 잘 부착되어 있고요. 썬팅 필름은 또 버텍스 프리미엄 필름으로 또 해놓으셨어요. 가장 비싼 필름이죠. 자, 트렁크 lid 부분도 보시다시피 A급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네요. 좋습니다. 자, 리어 램프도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선명하게 잘 점등된 모습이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이 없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볼게요. 당연히 풀 옵션 차량이잖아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죠. 네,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이고요. 어, 또 전 차주님이 또 차를 많이 아끼셨나 봐요. 또 우리 일명 식빵등이라고 하죠. 그것까지 장착을 이쁘게 해놓으셨네요. 캠핑이나 차박하실 때 상당히 유용한 기능이죠. 고객님들, 이 차량 구 인승 차량입니다. 현재 지금 사 열은 폴딩을 해놓은 상황이고요. 이렇게 보통 육 인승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죠. 당연히 이 열, 삼 열도 폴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하실 때 전혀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사용감도 봐주세요. 어우, 비닐도 아직 제거를 안 하셨고요. 완전 A급이에요. 사용감 하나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컨디션 좋습니다, 고객님들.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사항. 어우, 좋습니다, 고객님들. 고지할사항 특별히 없고요. 자, 휠 상태도 완전 A급이고요. 타이어는 한 삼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자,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 어우, 좋습니다. 찾아볼 수 없고요. 자, 보조석 도어도 어, 그흔한 문콕조차 없어요. 고속주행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어우, 옆쪽은 거의 A급 상태입니다. 자, 썬팅 부분, 기포 올라온 곳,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죠? 깨끗하게 잘 부착되어 있고요. 자, 뒷도어 캐치도 컨디션 A급이고요. 보조석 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습니다. 자, 이 차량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 보시면 이쪽과 이쪽에 붓터치 흔적 보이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앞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 사항은 네, 특별히 없습니다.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어, 휠은 네 개 다 A급이네요. A급이고요. 타이어는 한 삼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 어, 고객님들 지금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주로 고속주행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쪽 보닛 쪽이랑 범퍼 앞쪽 부분만 좀 부-, 그 돌튀는 흔적이라든지 스크래치가 좀 곳곳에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거 빼고는 전반적인 컨디션은 상당히 훌륭하고요. 휠은 네 개 다 A급, 타이어는 어느 정도 좀 운행을 하시다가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표 패밀리카답게 부족하지 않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죠. 레그룸 보세요. 정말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고요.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시트 포지션 각도는요, 컴포트 패키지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동 시트로 작동이 가능합니다. 이 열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앞뒤로는 수동으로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아우, 착좌감은 좋은 가죽 소파 느낌의 착좌감이고요.
고객님들, 이 카니발은 이 위쪽에 이렇게 송풍구가 탑재되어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또 독립식 공조 시스템 준비되어 있어요. 또 당연히 풀 옵션의 차량이잖아요. 오토 슬라이딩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이렇게 오픈이 되죠. 정말 편한 기능이에요. 자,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렇게 또 닫히고요. 자, 센터 쪽 한번 확인해 볼게요, 고객님들. 자, 높은 등급의 차량인 것만큼 walk-in device 탑재되어 있고요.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자, 시트 뒤쪽으로는 이 열 탑승객을 위한 유에스비 충전 단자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자, 콘솔 박스 뒤쪽으로는 이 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차박이나 캠핑에 용이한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시거잭 준비되어 있어요. 자, 그 밑으로 널찍한 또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열 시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객님들. 자, 베이지 시트고요, 고객님들. 아, 브라운이죠. 브라운 시트고 이염 스크래치 하나도 없어요. 주로 이제 혼자 운행을 하신 것 같습니다. 사용감 하나도 없네요. 자, 삼 열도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어요. 어우, 시트 상태는 특 A급 관리 상태입니다, 고객님들. 너무 좋네요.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현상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A급이고요. 자, 투톤 마감재로 이루어진 도어 트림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어우, ambient light 은은하게 들어오는 게 상당히 멋스럽습니다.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기능 탑재되어 있고요. 하단에 윈도우 버튼들 전혀 스크래치 하나도 없습니다, 고객님들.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우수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고요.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 차선 이탈 보조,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자, 운전석에서도 제어가 가능한 이 열 오토 슬라이딩 도어 준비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하나도 안 보이죠? 자연스러운 주름 정도만 느껴지는 컨디션이고요. 자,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우, 고객님들 역시 디젤 엔진입니다. 아주 힘차게 시동이 걸리는 모습이고요. 디젤 엔진 특유의 소음이라든지 떨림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연식 변경이 되면서 정숙함을 좀 위주로 차량이 출고됐기 때문에 상당히 정숙한 느낌이고요. 핸들 떨림, 시트에서 올라오는 진동 하나도 없어요. 컨디션 좋습니다. 자, full 엘시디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의 현재 주행거리 구만 육천삼백사십삼 킬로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준수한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클러스터 화면은요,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에 따라서 같이 변화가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화질 정말 좋게 나오고 있네요. 좋은 기능 하나 더 있죠. 자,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모니터까지 탑재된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자, 핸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핸들에서 보여지는 이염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완전 A급. 자, 핸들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트립 메뉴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어요. 핸들 안쪽으로는 paddle shift 준비되어 있고요. 자, 대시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시보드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A급 상태 유지 중에 있고요. 전면 썬팅도 어우 고객님들 새 거예요. 좋습니다. 자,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 하이패스 탑재되어 있고요. 여기 앞쪽으로 카드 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가 옵션 썬루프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죠. 확인해 볼게요. 자, 일 열뿐만이 아니라 이 열까지도 이렇게 오픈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파노라마 썬루프는 아니지만 개방감 상당히 좋습니다. 고객님들 활용 잘 하시기 바라고요. 자, 인포테인먼트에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자, 홈 버튼 들어가시면 또 많은 기능들 탑재되어 있죠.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폰 프로젝션, 핸드폰 연결하셔서 카카오 앱이나 티맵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자, 설정 버튼 들어가셔서 차량에 들어가시게 되면 안전과 관련된, 편의와 관련된 기능들이 정말 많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우, 장갑을 꼈는데도 터치 보세요. 정말 잘 되고 있죠. 자, 후방 영상 확인해 볼게요. 네, around view와 함께 선명한 화면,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around view도 하나씩 눌러가면서 차 주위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얼마든지 확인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하단에 보시면 터치식으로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이고요. 자, 그 밑으로는 공조 시스템도 다 터치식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기청정 기능 준비되어 있고요, 고객님들. 지금 에어컨을 켜놓고 리뷰를 하고 있는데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와 유에스비 충전 단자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무선 충전 패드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꽉 찬 옵션이 장점입니다. 자, 이 차량, 자, 다이얼식 전자기어 노브로 되어 있고요. 자, 그 밑으로는 auto hold, auto hold, 전자 파킹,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자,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삼 단으로 다 준비되어 있고요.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열선 핸들, 주차 센서 on off 기능, view 버튼, stop and go, 보조석도 통풍 열선 시트 삼 단으로 다 준비되어 있어요. 자, 앞쪽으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구 컵홀더 준비되어 있고요. 고객님들 이 차량 스마트키 두 개는 물론이고 이렇게 카드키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갑에 넣고 다니시면 상당히 편하죠. 자, 기어박스부터 센터 fascia까지 관리 상태, 하이 글로시 재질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고요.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볼게요. 자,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하나도 없어요. 완전 A급 상태 유지 중에 있고요. 자, 투톤으로 마감된 도어 트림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아우, ambient light가 야간에 보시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자, 보조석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 스크래치 하나도 안 보이죠, 고객님들? A급 컨디션 그대로 보유하고 있네요. 어, 고객님들 일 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연식 대비 준수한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옵션이라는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풀 옵션의 차량입니다. 외관 컨디션은 보닛하고 앞범퍼만 약간의 스크래치, 붓터치 흔적 그런 것들만 좀 감안하시면 A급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패밀리 차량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빨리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카니발 사 세대 구 인승 디젤 시그니처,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차량 관리 상태, 블랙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관리 잘하셨죠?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사천육백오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관리 상태도 양호하고 옵션도 풀옵션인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삼천오십만 원, 삼천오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삼천만 원 초반대의 금액에서 패밀리 차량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